우주에서 단 영 점 영영일 초, 눈 깜빡할 시간도 안 되는 순간에 태양이 무려 팔십 년 동안 내뿜는 에너지가 한꺼번에 폭발한다면 믿으시겠어요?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. 바로 초고속 전파 폭발, 줄여서 에프알비라고 불리는 미스테리한 현상이죠. 이 정체불명의 신호는 대부분 수십억 광년 떨어진 아주 머나먼 은하에서부터 우리에게 날아옵니다. 찰나의 순간이지만 그 안에 담긴 에너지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강력해요. 이천칠 년에 처음 발견된 이후 과학자들은 이 신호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노력해왔어요. 어떤 에프알비는 딱 한 번만 터지고 사라지지만 어떤 건 같은 장소에서 여러 번 반복적으로 폭발해서 미스테리를 더했죠. 그런데 이 미스테리한 신호가 우주의 비밀을 푸는 열쇠가 됩니다. 에프알비가 수십억 광년의 거리를 날아오는 동안 텅 비어 보이는 우주 공간에 성간 물질과 은하간 물질을 통과하는데요. 이때 전파가 미세하게 분산되는 분산 척도라는 독특한 흔적을 남깁니다. 천문학자들은 이 흔적을 분석해서 에프알비가 얼마나 멀리서 왔는지, 그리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우주의 숨겨진 물질이 어디에 얼마나 분포하는지 알아낼 수 있습니다. 마치 어두운 우주를 탐사하는 등대 역할을 하는 셈이죠. 그렇다면 이 엄청난 에너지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? 현재 가장 유력한 용의자는 바로 마그네타입니다. 마그네타는 태양보다 훨씬 무거운 별이 초신성 폭발을 일으키고 남은 중성자별의 일종인데, 그 자기장이 지구 자기장의 무려 십의 십오 제곱배에 달하는 상상조차 힘든 괴물천체입니다. 바로 이 극단적인 환경에서 발생하는 어떤 현상이 에프알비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죠. 만약 이 강력한 우주 신호 속에 외계 지적 생명체가 보낸 메시지가 숨겨져 있다면 과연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? 여러분의 기발한 상상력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